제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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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니 보라 언니 여기 있잖아. 오, 제니, 제니 왜, 왜? 아, 들어가면 안 돼. 제니야, 제니 들어가면 안 돼. 금세 저걸 따라 배우려고 그러네 저것이. 들어가나 볼까요? 아직 어려서 안 들어가나? 보라 가서 한 번 더 가르쳐줘. 보라야, 쟤 가르쳐줘라. 아, 한 단계 또 넘어섰네. 군형 파기하네 또 저기서. 어? 어? 야, 야, 우리 고무다락 어디 갔니? 응, 고무다락 어디 갔어? 아, 참, 왜 애들 물 먹게 고무다락 없어졌네. 여기, 여기 사라져버렸네 여기가. 제니 또 땅끄지가 되겠다. 배우지 마, 배우지 마.
무슨 냄새를 이렇게, 무슨 냄새를 이렇게 맡는 거야? 응? 무슨 발자국이냐? 고라니 발자국이네. 얘도 꼴통이야. 에, 우리 집에 있는 개들은 되게 다 꼴통이야. 나 빼고. 아, 저걸 또 막 물어. 멋지다 우리 제니. 제니야. 삼 부 여기서 끝나겠다. 보라야, 우리 가자 얼른. 이리 와. 아이고 착해라. 야, 야, 이따 집에 가서도 요렇게만 해. 그걸 얼마나 좋아. 어? 도꼬마리도, 도꼬마리도 떼고, 어? 여기 도꼬마리도 있다. 그래, 요렇게 하면 얼마나 좋아. 맨날 풀어주잖아. 에이, 참. 응? 보라야, 이래 얼마나 좋아. 도망다니지 좀 마. 저거 뭐하니 쟤. 알았지? 이따 간식 창고 앞에서 딱 대기하고 있어. 간식 하나 먹고 들어가자 우리. 저, 저, 저 창고쟁이 저거. 아, 이게 보면 눈물 자국이 심하지 않는데 영상을 찍으면 이렇게 왜 심하게 나오냐? 다들 걱정하잖아. 응? 배우지 마, 배우지 마. 물에 빠지는 거 배우지 마. 이것들이 다 오늘 또 여기. 아, 저 보라 발 좀 봐. 보라야, 보라 발 좀 봐. 같이 파요 이제 또. 아우, 저 발에 도꼬발, 도꼬마리가 저쪽에 다 붙었구나. 야, 뭘 먹어, 보라. 아이고, 배웠네, 배웠네. 아, 빠져버렸네. <laughs> 아, 참. 저는 참 이 사는 게 즐거워요. 얘네들 보고 있으면. 이 두 꼴통들, 아이고 참나. 언니한테 배웠구만. 우리 보라, 저기 제니가.
물속에 뭘 물었어. 어, 저 조심해. 저 뒷발차기 큰일 난다. 뒷발차기 잘못 걸리면 어 조심해. 제니야 눈깔 빠져. 아, 큰일 난다 진짜. 야, 이거 삼 부 여기서 접어야 되겠다. 야, 시간 여기 다 까먹었네. 사 부까지 찍겠는데 사 부나 오 부까지. 어? 제니야, 제니야. <laughs> 저도 또 코도 막았어. 아, 드디어 빠졌습니다. 네. 자, 결국 에, 돌아오지 못할 강을 건너버렸네요. 배워버렸어. 음. 보라 어디가? 보라 이리 와. 꼬랑지가 이렇게 바짝 올라간 것들이 이게 이런 것들이 당돌해요. 저런 요런 저런 어, 저렇게 꼬랑지가 하늘로 그냥 그 그. 자, 자 삼 부, 자, 삼 부 끝.